현재 방송계에서는 가수 임영웅이 KBS의 전설적인 프로그램 가요무대 및 김동건의 후임으로 선택될 수 있을지에 대한 여러 가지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최근 김동건의 건강에 관련된 문제들이 노골적으로 드러나자 그는 조기 은퇴를 결정하고 자리를 거듭할 자격 있는 후임 MC에게 넘기기로 했습니다. 김동건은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프로그램을 잘 이끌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가수인 임영웅을 선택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현재 예술활동으로 매우 바쁘기 때문에 그의 수락 여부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의 거절 역시 불가능한 일은 아니며 바쁨으로 인해 믹 업무를 수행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임영웅이 거절하는 경우 가수 이찬원이 이 포지션에 적합한 두 번째 선택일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음악 무대에서의 경험과 프로그램 진행 능력으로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예술 활동을 통해 대중들의 관심을 끌었으며 가요 무대에서 김동건을 대체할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추측과 소문에 불과 우리는 실제 발전을 기다려야 하며 가요 무대의 후임 믹가 누가 될지는 아직 공식적인 해답이 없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KBS의 가요 무대에서의 믹 역할은 상징적이고 관객들에게 큰 영향력을 가지는 위치입니다. 김동건의 후임이 되기 위해서는 좋은 진행 능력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의 스타일과 상황에 적합해야 합니다. 임영웅은 음악 활동을 통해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그는 감정을 전달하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열정적인 연기력을 갖춘 유능한 가수입니다. 그러나 믹 역할을 맡는 것은 그의 음악적인 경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바쁜 활동은 믹 업무의 집중력을 흐트리고 그의 음악적인 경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잠재력이 있는 다른 선택지입니다. 그는 인상적인 공연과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등장을 통해 자신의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핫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